안녕하세요. 반석꽃농장입니다. 반석꽃농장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 알림 설정 먼저 감사를 드립니다. 반려식물에 대한 것 여러분의 유익이 될 수 있도록 최대한도로 노력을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로즈마리 허브 십오 센티미터 분입니다. 십오 센티미터 분인데 직접 삽목에서 기른 것인데 굉장히 저렴합니다. 이게 사천 원. 굉장히 좋아, 반응이 좋습니다. 로즈마리 허브 라일락 조금 남았습니다. 라일락 십오 센티미터 분 전에 팔천 원이라고 그랬죠. 뭐 두 개, 세 개, 두 개 내지 세 개, 뭐 어떤 건 네 개도 심어져 있네요. 평균 두세 개 심어진 것. 라일락 팔천 원, 로즈마리 사천 원. 작약입니다. 이거 작약. 작약은 지금 눈이 다 보이고 있습니다. 작약은 육천 원. 이제 화단에 심어도 되고 큰 화분에 심어도 되고 화단에 많이 심죠. 해마다 올라오잖아요. 작약은 육천 원. 그 다음에 트리안, 트리안. 자, 잎을 보잖아요. 새파란이 연중 이제 축 늘어지는 이게 식물이죠. 그래서 이거는 삼천 원. 트리안. 자, 트리안은 삼천 원. 작약은 육천 원. 자, 페라고늄. 페라고늄 좀 남았죠. 페라고늄 이제 굉장히 튼실합니다. 튼실하죠. 페라고늄 예, 한 포트에 이거는 사천 원짜리입니다. 그 다음에 아자리아. 아자리아 좀 남았죠. 아자리아도 철쭉 종류잖아요. 다. 이거는 사천 원. 그 다음에 만리향 찾는 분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만리향 네, 모자랄 정도로 네, 이렇게 꽃이 다 맺었습니다. 이거는 육천 원. 만리향 육천 원. 만리까지 간다고 그러잖아요. 그 다음에 이쪽으로 해서 수선화, 수선화는 몇 개 안 남았습니다. 자, 삼, 사천 원. 그 다음에 할미꽃. 예, 저녁 무렵에 지금 내가 찍고 있는데 저녁 무렵이 되니까 꽃이 오므라들네요. 한낮에는 살짝 이렇게 폈습니다. 펴. 근데 지금 오므라지는 단계입니다. 낮에는 펴지고 밤에는 오므라집니다. 잠을 자나 얘네들이 저녁에 오므라져서 <laughs> 이렇게 유심히 관찰해 보니까 낮에는 펴지고 활짝 피고 밤에는 오므라집니다. 예. 예. 할머니 꽃, 할미꽃. 자, 이 시간 식물 잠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가지 잠깐 여러분 앞에 가격과 더불어 필요한 분들 봄에 집에서 받아봅니다. 요즘 다 안 나가요. 요즘 <laughs> 많이 안 나가죠. 산책. 자, 집에서 식물을 저렴하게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식물 필요한 분들, 그리고 어, 이렇게 보면은 여러분들 어, 분갈이, 이런 식물들 사고 분갈이가 필요하잖아요. 삼십오 리터입니다. 이건 뭐 택배비 포함해서 삼십오 리터인데 에, 택배비 포함해서 만 삼천 원. 이런 거 놓으면은 저런 식물들 금방 소개한 것들 어, 이렇게 분갈이 할 수가 있죠. 자, 오늘 또 여러분들 반려식물 키우면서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